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바로 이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. 제가 이 차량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이 차 같은 경우는 3.8 가솔린 캘리그래피 블랙 차량입니다. 하지만 이제 블랙에서도 블랙 에디션 모델이 따로 있는데요. 블랙이랑 기본 블랙 색상이랑 블랙 에디션의 차이가 뭐냐면 검정색을 좀 더 완벽한 검정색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든 그런 옵션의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면 그릴부도 이제 블랙 에디션 차량인 다크 크롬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보시면 로고부터 그 다음에 그릴 자체가 다 다크 크롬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크 크롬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런 사소한 몰딩들 또한 전부 다 다크 크롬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도 이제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깜빡이거든요. 깜빡이 같은 경우도 이제 클리어 타입이 아닌 좀 다크 어두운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휠 옵션도 마찬가지로 이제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20인치 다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런 사이드 몰딩류도 전부 다 다크로 이렇게 되어 있고, 도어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기본으로 이제 은색 몰딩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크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도어 캐치, 이제 손잡이까지 여기가 원래 블랙 차량은 크롬인데 여기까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블랙 에디션 차량인데 이런 몰딩류는 이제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떼보시면 크롬 색상이에요. 근데 요거까지 저희 쪽에서 이제 wrapping으로 작업을 하셔서 블랙 wrapping으로 이제 작업을 할 거고요. 이제 완벽한 블랙의 차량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팰리세이드 레터링 또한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로고도 블랙으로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를 보면은 실내 또한 블랙 에디션에 맞게끔 내장재나 트림 이런 부분까지 전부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천장 쪽은 블랙 스웨이드고요. 가죽이나 실내 트림 전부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실내 내장재가 전부 다 블랙인 걸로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신차 검수를 한 다음에 이제 차에 문제가 없거나 그다음에 인수가 되면은 그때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고객님한테 인도할 예정입니다. 블랙 차량인 만큼 썬팅 필름 또한 블랙 제품인 버텍스를 시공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크롬 죽이기까지 해서 고객님한테 깔끔하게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